저는 정수빈 스물한 살 유도부 국가대표 상비군이에요. 휴학 중이라 엄마 분식집을 돕고 있죠. 시장 불량배 김태식과 부하들이 매일 엄마를 괴롭혔어요. 공짜 음식에서 시작해 이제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관리비를 요구했습니다. 엄마는 말씀하셨어요. 폭력은 답이 아니다. 참아야 한다. 저는 주먹을 꽉 쥐고 참았습니다. 하지만 김태식의 행동은 점점 더 대담해졌어요. 어느 날 술에 취한 채로 엄마를 성적으로 희롱하기 시작했습니다. 사장님, 몸으로라도 갚으셔야죠. 엄마가 울면서 거부하셨어요. 그 순간 김태식이 엄마를 강제로 끌어내리려 했습니다. 엄마가 바닥에 주저앉으셨어요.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. 지금까지 쌓인 분노가 한순간에 폭발했어요. 내 엄마에게서 손 떼. 저는 움직였습니다. 오소토가리 허리후리기로 김태식을 바닥에 내동댕이 쳤고 달려드는 부하들을 세오이나게 등매치기와 굳히기로 연달아 제압했어요. 다섯 명의 건달들이 이 분도 안 되어 모두 쓰러졌습니다. 국가대표 상비군의 실력이었죠. 경찰이 와서 정당방위로 판정됐어요. 엄마가 저를 꼭 안으시며 말씀하셨어요. 고마워 수빈아. 내가 엄마 대신 내 자존심을 지켜줬구나. 지금도 엄마와 함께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어요. 평화로운 일상 속에서 말이죠. 하지만 언제든 엄마를 괴롭히는 놈이 나타나면 저는 주저하지 않을 겁니다. 그게 딸의 도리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